자, 이분은 제가 시키는 대로 요로 요렇게 해서 내용 보내라 해가지고 환불을 받았는데요. 사백구십오만 원, 상담료 이십이만 원 줬대요. 그리고 사백구십오만 원 제외하고 주겠다라고 해서 목록 갖고 와라. 네가 무슨 일을 했는지 어, 그렇게 요구해서 나머지도 받게끔 제가 했어요. 변호사 선임료가 단순 변심해서 안 준다 등등 그런 거 걱정하지 마. 주게 돼 있어. 응? 착수 전이기 때문에 주게 돼 있습니다. 진행하더라도요. 어, 진행, 그러니까 모든 소송이 들어가 버렸으면 어쩔 수 없는데 착수 전이라면은 빨리 막으세요. 아니, 이분 진짜 돈 많이 줬어. 어, 뭐 거의 한 이천만 원 줬는데 내가 환불 받으라 그랬어. 나 이거 무료로 다 분석해 줬어요. 하는 방법은 요 링크 밑에 있어요.